딱 그거라서.
한국 가서도 생각날 맛이네.
어.
<laughs> 진짜로 부르실 거예요?
잘못하면 음.
그날 마음에 걸렸던 걸 얘기.
편안하게 한국 생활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중에 커플들이 생기면 서로 둘만 따로 있을 공간을.
저 여기 앉을래요. 뭐 먹었어요?
발랐어.
언제 그렇게 된 거지?
그냥
아, 얘는 채웠다. 오늘, 오늘이라도.
오는 길 괜찮았어요?
그런 거 아니죠?
저도
그쵸? 누구 또 온다.
누굴까?
다 있어요. 저희 되게 놀라는 것 같네요, 사람들이. 가지고 그쵸?
제일 분명했죠. 어.
분명히
이거를 이렇게 바르면 피부가 좋아 보여요.
그 그림은 함축해봤고.
음. 이 부분에 저한테 꽂혔거든요.
페이스샵
그렇지. 사람들의 단점을 그래서 약간 여, 여기에 좀 많이 꽂혔던 것 같고.
선셋 브리즈인데
실제로 맞는 것 같아요.
뭔가 맨 처음엔 되게 상큼한 게 탁 퍼졌다가 잔향이 되게 은은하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좋더라고요.
음.
그런 오렌지 자몽, 햇빛 그런 느낌? 제가 또 오랜만에 에잇세컨즈 옷을 또 이렇게 입고 나왔는데 첫 번째 옷이 <clears throat> 이 중에서 예쁘게 골라 입고 가볼 생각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첫 번째 옷은 이런 옷이에요. 이런 나시인데 이런 레이스 디테일이랑 이런 자수 같은 포인트들이 되게 귀엽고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와서 되게 부담이 없어요. 연한 그레이? 베이지? 좀 섞인 그런 사이즈는 S인데 되게 널널하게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뒤에는 이렇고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이거랑 같이 입을 수 있는 가디건 세트가 있는데 이건데 이거랑 무늬가 이렇게 딱 똑같거든요. 툭툭툭툭툭툭 이렇게 똑같아가지고 근데 위에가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단추가 있어가지고 같이 입으면 이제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어요. 소매가 레이스가 되게 귀엽고 봄에 그냥 이렇게 하나 입어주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이 가디건은 단추를 풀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되게 이쁘죠? 이건 진짜 찐 회색이죠?
이건 약간 오트밀 같은 베이지 같은 거였네요. 이런 캉캉 같은 치마인데 일단은 입어볼게요. 어때요? 그냥 되게 편해 보이죠? 근데 이게 속바지도 이렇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되게 편하고 저는 하의는 좀 편하게 입고 싶어서 항상 M 사이즈를 시키거든요. 이것도 M 사이즈를 시켰는데 길이감도 그래서 적당하고 전 이쁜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되게 편해요. 뒷모습도 괜찮죠? 일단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생겼어요. 카디건은 이래요. 리본이 되게 귀엽죠? 그 다음 옷은 이 옷인데요. 이거는 사실 매장에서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매장 갈 때마다 뭔가 눈여겨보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렇게 담게 되었는데 일단 소매가 되게 길고 되게 뭔가 이렇게 해진 느낌, 저는 해진 느낌 좋아하거든요. 살짝? 이렇게 살짝 구멍 뚫려있고 이렇게 해진 느낌 너무 좋고 이 단추도 뭔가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니까 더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마음에 들고 이렇게 뭔가 까진 느낌 이것도 좋고 소매가 길어서 되게 좋아요. 뭔가 날씬해 보여. 이거 청바지랑 입으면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입고 색깔은 약간 좀 카키? 카키인데 좀 부담 없는 그런 채도 살짝 빠진 카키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 뒤에가 이렇게 이렇게 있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입고 이제 다음 옷. 다음 옷은 이런 원피스인데 이런 택이 되게 이뻐가지고 일단 해봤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에 뭐 나시 같은 거를 잘 챙겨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색깔은 이런 스킨톤 같은 그런 느낌? 이렇게 밑에가 이렇게 은근하게 흰색이 보이는 게 참 예뻐요. 한번 코디를 해볼게요. 어떤 식으로 입으면 예쁠지. 그냥 이런 식으로 자켓에 이렇게 아래도 부츠로 이런 식으로 뭐 하나를 이렇게 걸쳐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밑에는 샤랄라 이렇게 거리고 그리고 굉장히 멋스럽게 이렇게 코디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약간 뭐 검정색 목걸이랄지 이렇게 같이 매치하면 예쁠 것 같고 포인트를 한번 잡아볼게요. 목걸이 하나 이렇게 포인트 줘도 괜찮을 것 같고, 네, 괜찮잖아요. 목걸이 하나 이렇게 포인트 줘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이 흰색이랑 핑크색이 이렇게 나눠서 보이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이 끈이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잘 조절해서 흰색이 잘 보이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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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면 또 이제 다음 룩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원피스예요. 이런 깔끔한 흰색 원피스인데 진짜 깔끔해요. 그리고 약간 좀 새하얀 하얀색이어가지고 깨끗해 보이는 그런 느낌? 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허리끈을 잘 조일 수 있는 점이랑 속치마가 지금 제가 검정색 속치마를 입었, 속바지를 입었는데 속치마가 하나 더 덧대져 있어가지고 이게 더, 덜 민망해요. 아무튼 이런, 이런 치마가 있고 되게 소리 들으면 아시겠지만 엄청 바시락바시락 재질? 바시락바시락하고 뭔가 촉감이 되게 좋아요. 까실까실 거리는 부분도 없고 일단 마음에 드는 원피스네요. 에잇세컨즈가 원피스도 잘하잖아요. 되게 깨끗한 느낌의 화이트 원피스. 여기다가 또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산 게 있는데 에잇세컨즈에서 사실 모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생각해보니까 에잇세컨즈에서 모자 사본 적이 딱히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제 스타일 모자를 찾아가지고 사봤어요. 이 모자인데 이 원피스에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거든요. 일단 색깔? 색깔은 네이비색은 실패 없잖아요. 색깔 아주 이쁘고 이렇게 원피스랑 되게 잘 어울려요. 깔끔한 원피스. 이런 것들은 이제 모자 쓰고 이렇게 하나 매주고 깔끔하게 나가면 되게 귀엽잖아요. 여기다가도 전 이 부츠를 신겠어요. 부츠를 신고 이렇게 굴러다니는 체크 셔츠 같은 거 묶어주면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사실 이건 정보는 없어요. 그냥 아무 체크 셔츠나 둘러줘도 사실 이쁠 것 같은데 모자가 파란색이니까 밑에도 파란색으로 맞춰주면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면 너무 이쁜 귀여운 룩이 될 것 같고 이렇게 파란색으로 포인트를 준 룩입니다. 이 흰색 원피스가 더 이뻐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매치해주세요. 그러다 더우면 이렇게 벗고 추우면 입고. 오늘은 전 제일 마음에 드는 룩은 이 흰색 원피스 룩인 것 같아서 이거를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 고른 것들도 진짜 너무 너무너무 이뻐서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활용도도 되게 높고 다들 아주 잘 입고 있습니다. 수정 화장을 좀 하고 나가볼게요. 이렇게 하... 오늘 화장이 잘 안 됐어. 뭔가, 뭔가 이상해. 이 모자 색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전 요즘 모자 이렇게 거꾸로 쓰는 게 귀엽더라고요. 썸네일. 이거 진짜 좀 빨개 보여, 항상. 점막을 좀 채워줘야겠어요. 눈이, 눈이 좀 부었기 때문에 오늘은.